저는 지금 북한과 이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김포 국경지대로 가고 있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용짱입니다. 제가 저번에 중국에 있었을 때 북한 국경지대를 가봤는데요. 오늘은 국내 김포 국경지대를 탐방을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여기에 스타벅스가 있는데 북한 마을을 바라볼 수 있다고 해가지고 일단 한번 와봤습니다. 예, 보시면은 이 버스를 타고 위로 쭉 올라가는 것 같아요. 차는 여기에다가 다 주차를 하고 여기에 매표소가 있네요, 앞에. 근데 생각보다 이 차가 엄청 많은 거 보이시죠? 야, 이 정도로 이제 관심이 많다는 거거든요, 이게. 여기 임시 매표소가 있네. 아, 이런 걸 써야 되는구나.
출입이 통제되어 있고 보안이 생각보다 엄격합니다. 신분증이 있어야 들어갈 수 있고 개인정보를 적고 아래에 있는 군사시설 보호법을 따라야 합니다.
써야겠다. 아, 여기 보면 가격이 써져 있네.
입장료는 저렴한 편입니다.
야, 삼천 원이네. 음. 와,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버스는 너무 작은데? 아, 진짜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지금도 어, 제가 보여드릴게요. 지금도 보면은 이렇게나 많이 기다리고 있어요, 줄이. 보시면은 경고장 써져 있는 거 보이시나요?
가는 길목은 군인이 통제하고 있습니다.
이야, 실감이 안 나는데 지금? 자, 이제 버스에서 내려가지고 저 위로 쭉 올라가야 되거든요. 이제 보시면은 여기로 쭉 올라가야 돼요, 여기로.
버스에서 내리고도 다리를 따라 쭉 이동해야 합니다.
야, 여기가 평화생태공원 흔들다리. 이게 보니까 다리가 막 흔들흔들거려요. 오, 어, 멀미날 것 같아. 버스로 한 삼 분 정도? 어, 가니까 바로 이제 내리더라고요. 그 근처에 뭐 이제 촬영이 안 되는 곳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촬영을 못 했는데, 저도 이런 곳은 처음이라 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걷고 있는 이 다리가 생긴 지 얼마 안 된 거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경사가 지그재그예요. 계속 왔다 갔다 한다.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아, 일단 너무 힘드네요. <laughs> 아씨, 왜 이렇게 만든 거지? 여기 보시면은 애기봉 전망대, 그 밑에 스타벅스 보이시죠? 이 스타벅스에 대해서 좀 조사를 해봤는데 작년 십일월 달부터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관광객 유치를 위해서 딱 이게 북한이 바라보는 앞에 딱 스타벅스. 북한 사람들은 아마 모르겠죠, 저게 스타벅스인지 뭔지. 아.
애기봉 전망대 아래 스타벅스 로고가 있습니다.
자, 엘리베이터 타고 어, 여기 보시면은 와, 바로 앞에 그냥 북한이 딱 보이네 그냥. 오, 나다. 안녕.
건물 아래에서도 북한을 볼 수 있었습니다.
야, 딱 보시면은 여기 딱 있네. 야, 너무 아름다운데? 지금 보니까 거리가 여기서 여기까지가 이 킬로미터밖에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엄청 짧은 거예요.
강 하나 사이를 두고 북한을 마주보고 있습니다.
어. 자, 여기는 남한, 여기는 북한. 야, 근데 뒤에 외국인분들이 오셔서 자, 자리를 양보하고 스타벅스에서 한번 봐볼게요. 그림이 막 써져 있네. 초등학교 이 학년. 야, 이 학년의 그림. 평화.
이 그림대로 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아, 이거 진짜 잘 만들었다. 이거는 이제 삼 학년. 평화는 멀리 있지 않아요. 사 학년. 가봐야겠다. 아, 여기가 스타벅스구나. 어. 야, 미쳤다. 바로 앞에 스타벅스가 있네. 지금 보시면은 바로 앞에 여기 북한이거든요, 여기가. 아, 여기 초소도 있네. 초소. 초소가 있어. 숨어있네.
바로 앞에 군 초소가 있습니다.
야, 너무 가깝다.
모내기가 끝난 논도 같이 보입니다.
아직도 모내요?
다 끝났지.
아, 모내기 끝났어요?
그럼.
아, 보시니까 어때요? 느낌이 어때요?
우린 자주 와서.
아, 자주 와요?
우린 강화에서 와서.
아, 강화도 사람이에요? 아,
그러니까 여기 자주 오지.
아, 그래서 신기하거나 그런 건 없겠네요.
예, 그럼 맨날,
아. 맨날 보니까. 예.
맨날 보지.
아. 이야, 되게 조용하다, 여기가.
모낼 때는 많이 와.
아, 모낼 때는 또 많이 와요?
그래, 한 번에 왔다가 한 번에 가고.
아, 한 번에 왔다가 한 번에 가고 그래요?
예.
아,
이 개인으로 이렇게 오는 게 아니고 단체로.
네. 단체로 오는구나.
예.
북한 주민들은 농사지을 때만 보인다고 합니다.
아,
민간인들도 여긴 못 오고 저 마을 있는데 그 농사나 치러 같이 왔다가 같이 가고.
네. 네. 음.
그전엔 사람이 살았, 안 살았더랬는데 이제 살아요 다.
아, 이제 살아요?
예, 예, 살아요.
사람이?
다, 예, 몇 들였어요.
원래 안 살았었어요? 아.
이제 살아요, 살아.
얘네들도 우리가 보이겠네요.
아, 그럼요.
엄청 신경 쓰이겠다.
<laughs>
자전거도 막 타고 다닌대요.
어, 자전거만 있어, 자전거.
어. 아, 자전거만 있어요?
<laughs> 다른 거 없어, 자전거.
예. <laughs> 아, 다른 건 없고 자전거만.
<laughs> 자전거만.
예.
왜냐면 기름이 없으니까.
아, 그쵸. 기름이 없죠.
아, 오토바이 그런 거는 뭐, 차가 그런 거는 기름이 없으니까, 첫째.
좀 안타깝네요.
아, 그러면 같이 이렇게 같은 민족이 얼마나, 아, 똑같은 우리 한 민족인데, 한쪽은 이렇고 한쪽은 찐따같이.
아, 그쵸.
<laughs>
아, 그쵸, 그쵸. 아유.
안, 안타까움은 있지, 뭐. 다 같이 잘 살아야 되는데.
아유.
참 어려운 문제인 것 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유, 참. 아유. 마음이 저도 찝찝하긴 하네요. 진짜, 확실히. 와, 사람이 진짜 많아요. 와. 어, 너무 많다. 이 가격이 육천칠백 원인데요. 보통 스타벅스랑 뭐 똑같아요. 근데 이제 딱 북한을 바라보면서 이제 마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근데 밖에 나와야 이제 북한이 보이고, 뭐 안에서는 뭐 보이지도 않아요. 어. 아우, 맞다. 제가 여기 삼십 분 정도 있어 보니까 뭐 중국인 분들이 굉장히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중국어 소리가 막 들리고, 그리고 대만, 타이완 이렇게 뭐 많이 오는 것 같고, 미국인 분들도 한 분 본 것 같아요.
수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가까운 곳에서 북한을 보며 오가는 모습을 보며 오늘은 참 생각이 깊어지는 하루였습니다.